이 뉴스는 샤오미 뉴스 때문에 갖고 왔는데요. 샤오미가 와, 이게 까면 깔수록 너무 엄청나가지고 이 영상으로는 안 될 것 같고, 이거는 제가 이 영상 후에 다음에 더 집중 분해하는 영상을, 테슬라를 막 모터부터 막 이렇게 막 손가락 다 분해했잖아. 로봇 손가락 모터 막 이렇게 분해한 것처럼 샤오미 자동차도 그렇게 분해해야 될 것 같은 영상인데, 일단은 하나씩 차근차근 둘러보는 영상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서 이거는 아마 이 시리즈 두 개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전반적인 중국의 전반적인 뉴스에 대해서 진짜 무서운 중국의 자동차에 대한 뉴스를 들여다보시죠. 이게 진짜 무서운 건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기에 댓글로 보면은 중국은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라고들 얘기하는데 무서워할 필요가 없는 뉴스인지 한번 같이 들여다보시도록 하시죠. 중국에서 나온 혼란스러운 중국 데이터 자료인데요. 이게 뭐냐면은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나온 건데, 와, 이 그래프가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의미, 무슨 의미인지 차차 설명을 해드리기로 할게요. 일단 뉴스를 시작함에 있어서 작년 말에 중국 BYD가 테슬라를 추월했다라는 뉴스가 나온 거는 기억을 하시죠? 난리가 아니었어요. 뭐 4분기에 순수 전기차 판매량이 뭐 테슬라를 추월했다. 막 뭐 이 유튜브도 막 이걸로 도배를 하고, 우리나라 뉴스들이 찾아보면 뭐 거의 다 미국 겨냥한다, 테슬라 추월했다, 이게 많았어요. 되게 뉴스가 되게 많았거든. 천만시대 중국이 따돌렸다, 테슬라를 따돌렸다. 뉴스가 거의 이 소식으로 도배가 될 정도로 거의 그날 하루는 거의 이 뉴스로만 도배가 됐었던 기억이 나시죠? 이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판매량 추이, 이거 머니투데이에 있는 그래프를 보면은 윤선정 디자인 기자님께서 그려주신 그래프라는데, 잘 보시면은 테슬라는 이 회색으로 이렇게 올라가다가 정체가 되는 걸 보이시고요. BYD는 정체가 돼 있다가 갑자기 급상승하는 거가 보여지죠. 이게 전기차가 아니라 모든 차를 토탈한 거예요 라고 얘기하지만, 여기 블룸버그 자료를 기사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만든 걸 보면 BEV와 PHEV죠. 그러니까 전기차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합친 거다. 그래도 이렇게 많은 거는 무시할 건 아니다 라는 거죠. 이 추세가 너무 무섭다 해가지고 뉴스가 막 나왔던 게 기억이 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추가로 무시무시한 데이터가 등장합니다. 이건 이호성 님이 유튜브 하고 계시는 분 아시죠? 이호성 님이 우리 카톡방에다가 공유해 주신 데이터를 제가 갖고 왔는데, 파이낸셜 타임즈의 자료래요. 이 그래프를 보자마자 와, 진짜 공포스럽다. 아니, 이게 처음에 공포스러운 데이터라 해가지고 이게 뭐가 공포스럽지 하고서 이렇게 자세히 봤는데, 이 파란색은 완성차에 대한 거고요. 이 하늘색은 자동차 부품에 대한 겁니다. 이게 왜 공포스럽냐? 이 그래프는 좀 무시무시해 보이십니까? 이게 공포스러운지 안 공포스러운지 설명을 해드리기 전에 이 그래프를 먼저 보셔야 돼요. 이 그래프는 뭐냐? 미국이 crude oil과 석유화학 제품을 수출하는 그래프입니다.
하루에 수출하는 양이 이게 밀리언, 그러니까 100만 배럴당. 미국은 전통적으로 엄청나게 기름을 수입하던 수입국가였어요. 수입국가였던 미국이 갑자기 2012년을 기점으로 조금씩 조금씩 수출을 하더니 어느 때, 이때가 트럼프 대통령으로 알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서 갑자기 기하급수적으로 셰일 혁명, 그게 트럼프 대통령과 셰일 혁명이 비슷한 시기인지 아닌지는 뭐 제가 정확하게 찾아보질 않아서 대충 그 당시 이쯤이죠. 이쯤에 이제 셰일가스 혁명이 나오고 미국에서 의회에서 원래는 자국에서 나오는 기름은 자국에서만 써야 된다라는 법을 폐지하죠. 그러면서 수출을 허가해도 된다, 일정 수준 해도 된다라고 하면서 지금 사우디, 뭐 어느 나라 뭐 다 데리고 와, 뭐 UAE, 뭐 조르단, 뭐 다 데려와, 다 데려와도 게임이 안 되는 지금 전 세계 최대의 석유 수출국이 된 나라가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이 수입국에서 수출국이 됐다는 이게 어마무시한 그래프입니다. 그러면 다시 방금 전에 그래프를 보실까요? 무시무시해 보이십니까? 자동차 최대 수입국이었던 중국이었습니다. 그동안 심지어 2021년, 22년까지 자동차 최대 수입국이었어요. 수입국. 이 지금 2023년으로 넘어오면서 수출국이 된 거예요. 이렇게 한번 추세가 정해지면 계속 가는 가능성이 있죠. 뭐 여기서 뭐 이렇게 정체를 하든지 수출국이 됐다는 거예요. 중국이. 이제 무서운 거예요, 이건. 수출에서는 우리나라가 그동안 경쟁자가 일본하고 독일밖에는 딱히 경쟁할 만한 게 없었어. 미국으로 올 때도. 근데 미국 시장에 중국 자동차들도 들어오고 유럽 시장에 갈 때도 중국 자동차가 들어오고 뭐 이제 경쟁자가 하나가 늘었는데 그 경쟁자가 작은 게 아니라 펀치가 큰 놈이 들어온 거예요, 지금. 그게 지금 문제야, 문제. 그죠? 이게 또 성장세가 너무 가파라. 거기다가 부품도 워낙 또 엄청 원래 만들었죠. 원래 부품 공장들은 다 중국으로 가는 바람에 어차피 부품 만들고 있는 거 자동차까지 만들자. 지금 이렇게 된 상황이에요, 중국이. 무시무시해. 그런데 말은 끝까지 들어야지. 야, 이상한 기사가 하나가 또 뜹니다. 뭐냐 이건. <laughs> 이거는 갑자기 뭐냐. 아니, 엄청 지금 수출하고 있다 그러는데 갑자기, 그런데 이거 뭐죠? 파이낸셜 타임즈의 기사, 김지연님의 기사인데요. 비야디 차량을 실은 선박이 네덜란드와 독일 향해 출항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재고가 너무 많다. 유럽 항구에 재고가 너무 많다. 이거는 뭔가요? <laughs> 이거 뭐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이거? 많이 파는데 안 팔린다. 약간 옛날에 그 제가 리뷰했던 이거 아닌가, 이거? 막 밀어내기로 해가지고 막 그냥 막 버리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왠지 약간 이런 냄새가 슬슬 나는데 이거 많이 파는데 안 팔린다. 지금 사주는 곳이 항구다.
이거 지금, 자, 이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그래프도 사실이고 이 기사도 사실이라면, 자, 결론은 잘 모르겠습니다. 자, 혼란스러워. 그래서 제가 지금 많이 혼란스럽다는 겁니다. 이 뉴스들이 너무 많이 혼란스러워. 근데 여기에 지금 혼란스러운 뉴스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 뉴스는 뭐냐? 아, 중국에서는 배에 태우면 팔린 걸로 한다고. 여기서 지금 더 혼란스러운 뉴스가 뭐냐? 샤오미가 엄청난 전기차를 출시한 건데요. 이 전기차가 지금 어마어마한 폭발적인 반응을 이뤄냈죠. 그리고 레이진이라고 읽는 거죠. 레오진 이 샤오미 사장님이 읽은 패션은 지금 창립자 일론 머스크를 따라한 거다. 근데 보니까 진짜 여기 얼굴만 살짝 바꿔드리면은 약간 일론 머스크라고 해도 믿어줄 정도의 그 퍼포먼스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 전기차가 엄청나게 대단한 거는 맞는 뉴스예요. 왜냐면은 제가 이거 보면서 너무 느낀 게, 와, 이거를 조금 뭐가 대단하지 하고서 찾아보다가, 와우, 이거는 제가 하나로 지금 이 영상에서 짜투리로 살짝 설명을 해드리기에는 얘네들한테 예의가 아니야. 너무 엄청나. <laughs> 진짜 너무 어마어마해. 여기 레이진이 여기 있어요. 와, 이거 진짜 파워 프레젠테이션도 엄청나고, 모터면 모터, 배터리면 배터리, 캐스팅이면 캐스팅, 자율주행이면 자율주행, 거기다가 SDV로 하는 OS까지 리뷰를 하나하나 뽀개서 해도 1시간씩 해야 될 정도로 양이 어마어마하게 디테일하게 약간 일론 머스크가 프리젠테이션 하는 것처럼 거의 비슷한 방식의 프리젠테이션을 했어. 자동차만 모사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프리젠테이션까지도 모사해서 만들어가지고, 야, 이건 이대로 여기다가 이 영상에다가 짜투리로 껴가지고 하기에는 너무 부족하고, 이거는 다음 영상으로 제가 하나씩 살펴서 영상 하나 큰 걸로 하나 만들어 드리기로 하고요. 일단은 이건 엄청나게 대단한 거예요. 자동차 모양 괜찮게 나왔죠. 가격 괜찮게 나왔죠. 이거 structure 만든 거 보니까 와, 머리 엄청 썼어요. 머리 쓴 건지 아니면 벤치마킹을 많이 한 건지. 좋게 말하면 벤치마킹이고 나쁘게 말하면 그냥 카피한 건데, 카피해가지고 엄청나게 만들었죠. 테슬라가 하고 싶었던 거, 심지어 테슬라가 하겠다고 했던 것까지 막 cell to pack이니 막 cell to chassis 막 이런 거 있죠. 다 했어. 뭐 여기 OS 까는 거 다 했어. 테슬라가 발표했던 거, 일론 머스크가 일반한테 공개하지 말았어야 되는 내용까지도 다 캡처해가지고 다 만들었어. 이거 엄청나게 대단한 뉴스는 사실 맞습니다. 한국의 기사들의 댓글들을 보니까 까는 댓글들, 이거 막 무시하는 댓글들이 많던데, 솔직히 얘기해서 이 사람이 발표한 대로만 자동차가 만들어진다면 이건 엄청난 자동차가 나온 거는 맞아요. 전 세계에 없었던, 그간 없었던 테슬라보다 더 혁명적인 자동차를 만든 건 맞는데, 그러나 <laughs> 말은 끝까지 들어야지. 그러나 찾아보니까 또 혼란스러운 뉴스가 등장하죠.
잠깐만. 분명히 어마어마한 자동차를 만든다고 파워포인트는 지금 진짜 파워포인트만으로는 저는 진짜 심장이 철컥 내려앉더라고. 진짜 이런 자동차를 중국에서 만든다고? 이건 말도 안 되는데. 그것도 단 1000일 만에, 그 1000일 동안 하는 1000일 만에 공장 짓고 이거 다 세계 엔지니어들 불러가지고 테슬라랑 똑같은 차를 만들었다고. 도요타랑 포드가 2018년에 까보고선 우리가 6년이나 뒤처졌다고 했던, 그리고 지금 6년이 지난 이 시점에도 아직도 못 따라오고 있는 도요타랑 포드인데 1000일 만에 이런 자동차를 만든다고? 완전 제가 뒤통수를 맞은 것 같고 심장이 털컥 내려앉아 있는 이 상황에 지금 막상 차를 타본 사람들이 차가 좀 이상해요 라는 건 거예요. 지금 차가 좀 이상해요 지금. 브레이크가 옵션이 이상해요. 근데 브레이크 브렘보 브레이크예요. 브레이크 잘 안 잡힌다는 거 좀 이상하고. 자, 이게 지금 엄청난 건 맞는데, 발표에 의하면 엄청난 건 맞는데 발표랑 실제 생산된 제품이 안 만든 건가? 자, 이게 지금 혼란스럽습니다. 저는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지금 기사만 보고, 제가 지금 중국에 가서 뭐 찍은 게 아니기 때문에, 와, 이게 <laughs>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어떤 거를 믿어야 돼요? 이건 CEO가 발표한 거잖아. 아무 중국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거를 뭐 미덕으로 삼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CEO가 나와서 자료도 엄청나게 공을 들여서 만들었는데 난 이걸 믿고 싶거든요. 그런데 이건 뭐지? 아, 제가 지금 많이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혼란스럽지 않습니까? 이 뉴스를 보면서 아주 혼란스러운 상황이라고 <laughs> 지금. 자, 그런데 거짓말이든 안 거짓말이든 이 파워포인트로 만든 자료들, 이 자료들은 정말 너무너무 엄청나서 리뷰를 안 해드릴 수가 없어. 테슬라가 하고 싶었던 거, 일론 머스크가 하고 싶었던 거를 다 이뤄냈어요. 일론 머스크만이 아니야. 비단 걔네만이 아니야. 미국, 독일, 일본 회사들이 모두가 이 테슬라를 따라잡기 위해서 하고 싶었던 모든 기술들을 거의 총망라해서 만들었다고 발표를 했거든요. 이거는 엄청나게 유용한 자료라서 이거를 이렇게 제대로 만들었는지 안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걸 들여다볼 필요는 저희 같이 이제 엔지니어 그 연구원 채널에서는 이걸 같이 들여다볼 필요는 있어요. 얘네들이 만든 그 과학적인 내용, 엔지니어링 내용이 뭐가 있는지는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 어느 정도 거짓이고 사실인지를 떠나서 필요가 있어서 한번 하나씩 낱낱이 들여다보시도록 하시죠. 이게 만약에 진짜라면 테슬라는 물론이고 전 세계 자동차가 진짜 다 위험해지는 수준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자동차가 만약에 이 사람이 발표한 대로만 진짜 나온다면 전 세계 자동차 다 위험합니다. 다 위험합니다. 왜 다 위험하냐? 이거 하나하나 왜 라이다, 뭐 레이더, 뭐 카메라, 하이퍼, 이 기가 캐스팅은 어떻게 하이퍼 캐스팅이 된 거고, 모터는 테슬라 모터보다 어떻게 더 나은 거며, 뭐 테슬라 모터보다 어떻게 더 나은 배터리를 만들게 됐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들여다 보시도록 하겠습니다.